요즘 한국 사람들 일본 여행 참 많이 가죠. 안녕하세요, 라희아빠입니다. 제가 에어서울 이번에 처음 타보는데요. 에어서울은 과연 어떤지 리뷰를 한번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굳이 비교를 하자면 비엣젯이랑 비교를 해야 될 텐데요. 과연 어떤 데가 더 나은지. 우리는 따로 티켓팅 하지 않고 QR코드 받아서 탑승했습니다. 세상 참 좋아졌어. 엄청 편해. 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안 찍어? <laughs> 야, 에어서울은 처음 타보네, 그지? 금호 아시아나 그룹이네. 야, 에어서울은 지금 이거 뭐 출항한 지 얼마나 된 거야? 에어서울의 어머니는 아시아나 항공이고 2017년부터 국내선을 시작으로 비즈니스를 시작했으며 현재는 일본 주요 도시 그리고 일부 베트남, 필리핀, 중국 도시들을 출항하는 노선이 있습니다. 근데 다른 저가 항공에 비해서 비행기는 많지 않지만 잘 찾아보면 좋은 가격에 일본행 티켓들이 자주 보이니 진에어, 제주항공, 에어부산 등등 저가 항공이 지겨워졌다면 한번 시도해볼 만합니다. 우리 라이가 민초파인데 여기 시그니처 색상도 민트여서 나름 컨셉이 이쁘더라고요.
동남아나 이런 거 할 때는 캐리어 없잖아.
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람들이 짐을 붙이지 않고 다 기내 수화물로 가지고. 확실히 후쿠오카행 비행기 안에는 극효율을 위해서 위탁 수화물을 버리고 기내 수화물을 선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무게 체크도 끔찍했던 비엣젯보다 아주 유두리 있게 합산 무게도 되고 역시 한국인은 정이야 정. 그리고 비엣젯에 비해서 legroom이 아주 충분했습니다. 진심 같은 저가 항공인데 어쩜 이래 다르지? 여기가 주먹이 내가 봤을 때는 하나 정도 더 있는 것 같아, 비엣젯보다. 비엣젯은 딱 요랬는데. 근데 여기는 포켓도에 이렇게 뭐 파는 물건들이 다 여기 붙어있네. 여기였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물은 못 넣는다는 얘기야. 대충 카페 메뉴가 있어서 훑어봤습니다. 사스가 코리안답게 자주 보던 라면들이 보이고 가격이 비싸서 돈 아까울 5,000원대. 편의점에서 할인받고 10,000원이면 대충 다 주워올 수 있는 아이템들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아참, 다른 진에어 제주항공처럼 종이컵에 물 같은 거 안 줍니다. 비엣젯처럼 페트병에 물 사 먹어야 합니다. 뭐 음료도 이것저것 팔긴 하는데 대충 1시간 비행하는데 굳이 사 먹을 필요가 있어? 후딱 일본 가서 편의점 털어야지 하는 마음이 생겨 스카이허브 라운지에서 들이부었던 술김의 힘으로 편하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에어서울 비행기는 이번에 처음 타봤는데 뭔가 깔끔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모바일 예약 수속 탑승 절차 뭐 이런 것들이 진심 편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본행 때는 기내 수화물만 가지고 와도 되고 한국으로 돌아갈 때는 위탁 수화물도 붙일 수 있으니 참 좋더라고요. 여튼 얼마 전에 비엣젯 타고 개고생 하다 와서 그런지 이번에는 마음이 아주 편안했습니다. 승무원들도 아주 친절했고 마스크를 안 쓰고 계셔서 편해 보였습니다. 이젠 확실히 엔데믹 시대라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우리 비행기를 조종하는 기장님도 실력이 대단했습니다. 눈 감고 타면 이거 완전 롤러코스터야. 살짝 불안했지만 착륙은 또 기가 막히게 하셔서 완전 멋진 반전 매력을 보여주신 기장님.
착륙은 괜찮게 하는 거야. 후쿠오카 도착하자마자 미리 한국에서 구해놨던 심카드를 공기기에 넣고 켜주시면 후쿠오카 여행할 준비가 된 거죠. 조만간 무계획으로 찾은 후쿠오카 여행 영상도 올릴 테니 시청해주시면 로또 당첨되시고 모든 근심 걱정 사라지고 행복해질 수 있는 기운을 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제 한국행 비행기 아주 짧게 분위기만 말씀드릴게요. 후쿠오카 한국인 겁내 많습니다. 진짜 많아요. 여기 그냥 한국이야. 여하튼
자, 여기는 후쿠오카 공항 면세점. 뭔가를 한국과는 다르게 시장 분위기로 많이 팔고 있습니다. 야, 면세점이 장난 아니네. 마지막까지 돈을 다 짜내서 쓰라고.
후쿠오카 면세점도 완전 시장통입니다. 특산물 엄청 많이 팔고 마지막까지 주머니에 있던 엔화를 다 털어갈 분위기더라고요. 근데 좋은 건 탑승장 근처에 편의점이 있는데 일반 편의점 가격이랑 똑같아. 그건 좋더라고요. 아무튼 탑승 전에 일본 하이볼 캔음료 한 캔 하시고 들어가세요.
자, 이쯤 되면 라희 아빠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도 일본 여행 계획하고 계신다면 에어서울 한번 선택해 보세요. 그닥 특별한 건 없지만 가성비 좋고 티켓팅 편리하고 수화물 인심 좋고 롤러코스터 타는 느낌 나고 민트색 깔끔하고 우리 딸아이는 민초파고 이렇게 에어서울 관계자는 라희 아빠가 무료로 에어서울을 홍보해줘서 뿌듯하고 뭐 나름 살만한 세상 아니겠습니까?
라희 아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 나 주는 거야?
아니, 이거 눌러야죠.
띡!
야, 여기.